이십일 시즌 지리는데요? 이제 알았어. 이거 목초가 스물한 판에서 목초가 오 점 육이야. 칠십칠 퍼센트의 승률. 이거 이제 봤네. 지렸네 이 시즌, 이, 이때, 이때 시즌에. 어우 쉣, 팀이다. 와, 상대 개빡센데? 어우 쉣. 이거 막판하고 이겨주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케이?
자, 비엠더블유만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야타. 야, 오른쪽 밑에 뭐 있다. 트레이서 왼쪽에.
호거 뒤졌고요, 일단. 앞에 땡겨주자. 우리 겐지 역으로 끌어줬다.
응. 야, 트레 쪽, 트레 쪽 이거.
자라필, 자라필.
트레 쪽이야 이거. 어그로 빼었어. 야, 트레 쪽. 야, 트레, 트레 완피.
형님 밀자.
앞에 밀 수 있어 이거?
애쉬, 애쉬 거점, 애쉬 거점, 애쉬 거점, 애쉬 거점.
야타 오른쪽 밑에, 야타 오른쪽 밑에 개피, 야타 오른쪽 밑에 개피. 야, 저리 잡으면 나이스 오고. 야, 앞에 밀자 이거.
애쉬 카!
오.
개새끼가.
메시, 메시, 메시.
부활을 해? 부활을 그따구로 하면 안 되지. 야,
찼어. 애쉬 살아났는데?
앞에 호그, 나 살려줘, 앞에 호그.
호흡야, 애쉬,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앞에 호그 잡을래? 앞에 나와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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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거점 거점 밟아야 돼 몇 명.
야, 큐, 큐 뺐어, 큐 뺐어, 큐 뺐어, 큐 뺐어.
어, 형!
아!
아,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정아 너 지금 또? 너 또 지금 너 무리해서 해?
야, 위도 오른쪽 위에 있다, 이거. 아니네?
아, 저 상관없어.
있었는데, 여기.
아, 씨발, 일 퍼야, 나.
어?
어, 자리야 온다, 여기.
지금 또 한 삼십 초가량 삼십 초가량 지금
살려줘!
형 낙스랑
손해.
아, 괜찮아.
듀오하네요.
사랑 잘했죠, 너무 아파.
하는 거야, 뭐.
아, 가는 중.
자, 주방 없다. 호그 바로 앞에 주방 없는 거, 호그, 호그, 호그.
아, 너 그래, 빨리 좀, 빨리 좀.
아, 트레 뭐야 어딨어?
나 없어? 나 없으면 못 이겨, 얘들아.
오. 자, 정면 이 층.
나 없이 하지 마.
호그 왼쪽 밑에, 호그 왼쪽 밑에, 호그 봐, 호그 들어와줘, 이거 들어와줘.
나 주방 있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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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틀에 남은 것 같은데, 이 개새끼?
자연호이 호그 컴이야, 컴이야, 호그.
야, 나 좀 어떻게 지나가, 얘들아.
어.
주방 주방 주방.
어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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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죄송아, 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무조건 맞아, 무조건 맞아.
야, 난 켜줄게.
아, 왜 우리 팀 안 와?
호중아, 너를 위한 총이었어!
아, 메시피, 메시피.
어서와, 널 위한 주방이다!
나이스.
말 어디가, 근데?
야, 트레 지하 니디에 조심.
어, 우리 발키리 뭐,
야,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이거. 아, 죽음. 왼쪽 이 층 트레이서랑 애쉬 있는 것 같은데요. 왼쪽 이 층 트레이서 애쉬. 애쉬 컷.
어우!
어?
아, 콜해봐. 아, 아, 앞에 가자. 나 이거 쓸게 쓸게. 앞에 와봐, 앞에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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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층, 이 층에 다 있다, 형.
트레는 이 층. 아, 잘 돌려, 잘 돌려, 잘 돌리면 돼, 돌리면 돼.
내가 거점 밟아줄게. 야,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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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거점 메시 포인트.
메시 부셔줄게.
아, 트레 거점.
메시 잡아볼래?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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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 나. 애쉬 일문, 애쉬 일문, 애쉬 일문.
야, 투피.
애쉬면, 애쉬면 필, 애쉬면 필, 애쉬면 필.
애쉬, 애쉬, 애쉬. 야, 트레 귀엽다. 야타도, 야타, 야타, 뒤에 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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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뒤에 야타, 우리 뒤에 야타.
야, 메시 부활하는데, 저 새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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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봐, 거점 봐, 이거. 어, 바로 쫓아?
야, 야타, 야타 온다, 좋아, 야타 온다, 뒤에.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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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이거. 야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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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메르시 왜 살아봐, 이거?
나 살려, 나 살려, 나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나왔어, 나왔어. 아, 죽었다.
왔어? 어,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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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 밥캐리. 인정.
아, 이거 아까운데.
그러게 아깝다.
존나 아깝다.
다 먹었는데.
까비.
야, 뭐야, 너 안 한다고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나 안 그랬어.
<laughs>
얘네 윈선 오구야, 윈선 오구. 이 조합 이상해.
우리 가는 중.
아, 나, 어이구.
애쉬 정면, 애쉬 정면, 애쉬 정면.
오, 뭐야 이게 왜?
에스피딱이 와,
애쉬 앞에.
뭐야, 뭐야, 뭐야.
샤바남.
애쉬 컷, 애쉬 컷.
그렇지.
우리 멀어, 우리 멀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오, 나이스.
효정아, 효정아, 그렇지, 그렇지.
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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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정말 가자, 정말 가자.
고고야, 고고야.
야, 윈선 필 이 층에. 야타, 야타, 야타 투필.
쪽쪽 밀어, 쪽쪽. 쪽쪽.
호구호구호구.
거점 압박 가면 돼, 그냥 우리 호구 살려, 초월로. 거점. 거점 그래, 들어가.
야타 필, 야타 필.
오케이.
어, 씨발.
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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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오, 야, 위도 났다. 아, 씨발, 뭐야?
어, 나이필, 나이필로.
아,
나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호구 나와, 나 주방 있어.
오케이.
하는데?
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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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호구 나와, 씨.
만원이 못 줘, 만원이 못 줘.
야, 오베, 오베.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
내가 억울해, 두명 끌었어.
이지. 야랑나.
나이스! 야, 자리하니까 편하네.
<laughs>
뭐 안 해도 이겨? 아까 자탄 어땠어?
So so.
썼어? 오케이.
어허.
Yes.
야, 비엠더블유 등수 왜 이렇게 높아?
야타할 거야.
삼십 시즌인데?
어, 비엠더블유.
떨궈, 저 새끼 거품이야, 저거.
명품 되는데, 명품?
<laughs> 와, 나 배치인데 너무 높은 큐 잡혔당. 어이, 너무 무섭네. 화이팅, 화이팅! 막아보자, 이거. 자리야, 야, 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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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자. 윈선 자리야.
하나, 이 새끼들 윈자를?
애쉬, 오!
애쉬카.
안 하면 트레 왼쪽.
야, 윈저 밑에 애쉬, 윈저 밑에 애쉬.
야, 트레 왼쪽 떨었어, 지금.
돌았어?
에, 나이스 애쉬 거.
어, 얘, 니, 니 위에 있다, 지금.
애쉬카.
내가, 내가 볼게. 트레, 트레 위에 있다.
오!
트레 봤거든?
이거 틀에 뒤에 돌아요. 아마도.
트레 볼게. 트레 컷.
그렇지!
나이스.
안 되지.
그 맛이야, 그 맛.
안 되지.
호군이 한번 맞아줘. 나 주방 줄게요.
어딜 돌아. 어, 나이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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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렇지, 자리야. 자리야, 존나 튀었어.
잘해, 필, 잘해, 필, 잘해, 필.
저 죽여버려야 돼, 그냥.
야, 윈선 잘해, 필, 윈선 잘해, 필. 와, 자, 윈선
중앙
어, 좀 아쉬운데.
피따게.
빠졌다. 중앙 빠졌어. 천천히. 상대 미, 미도 나왔거든요.
위도 나왔다, 위도 나왔다. 이거 위도 조심. 윈선 점프 없다, 이거 오른쪽에. 이거 뭐고, 이거.
야타필!
야타 정면.
아, 씨발!
트레 돌았다, 이거 트레 돌았다.
나이스 샷.
아, 나 정면 힐 가나, 힐 가나?
오 필이야, 오 필이야.
힐 안 돼, 아직 힐 안 돼, 아직 힐 안 돼.
오케이.
고딜대, 고딜대, 고딜대.
아, 나 기초 맞는 중. 나이스 주방. 야,
야타,
빨리
윈선 오른쪽 위에.
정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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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매도.
해줘, 빨리 해줘.
트래필, 트래커, 트래커.
자리필, 자리필!
나이스.
와, 이도 힘이 없네.
자리컬!
야, 윈선, 윈선 오른쪽 밑에.
앞에 비자, 앞에 비자!
윈스턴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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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윈선 필이래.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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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리야.
아, 아 이런 것만 가자. 나 이런 것만 가자.
야, 자리야 못 가줘, 이거?
어, 못 가, 못 가, 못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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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야, 필, 위도 오른쪽 밑에, 위도 오른쪽 밑에.
오른쪽 위도 있었어요.
야, 주방 겐지로 가자, 이거.
어, 냉.
오케이, 메르시님, follow me.
저 주방에 있어요.
야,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야, 트레 왼쪽 간다. 야, 위험한데?
어, 우리한테, 우리한테, 우리한테 키워.
나는 오히려 짧아.
어, 켜줬어요, 이거.
오케이. 메르시, 레디, 레디? 기다려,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형 됐어? 준비됐어? 나 갈게, go!
응, 난 가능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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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위도 필 위도 컷 위도 컷.
피관리 해라, 피관리 해라, 피관리 해라.
앞에 밀어 앞에 밀어봐 이거. 메시 빼 메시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아야, 부활, 부활, 부활. 부활 케어, 부활 케어, 부활 케어. 우리도 부활, 우리도 부활.
우리 볼 우리 볼 볼.
야, 지가 스스로 캔슬했어!
우리, 우리 왜 부활 안 해줘?
메시 메시 메시
뭐야!
우리 왜 부활 안 해줘?
메시 메시. 어.
야, 트래컷이야 부활해. 트래컷이야 부활해.
에 펄 펄 없어 우리 펄 없어 펄 없어.
아, 언럭키야.
아 부활 있긴 했는데 못 살렸다 이거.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얘들아.
우리 야타 없다. 이거 초, 이거 자탄으로 그냥 막 입막 해봐 이거. 자 자탄 걸어봐 이거.
어, 가자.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자탄 초롭다 얘네.
자리 먹어볼래? 나이스.
나 주방 없어.
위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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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필.
이 오른쪽.
에 트레 아 죽었다 뚝배기.
원숭이 오른쪽 이 층, 원숭이 오른쪽 이 층.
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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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
나 주방인데.
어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초월 있어. 야 윈, 윈서 야 윈서 먼저 왼쪽에. 윈서 윈서 윈서
나 버틸만 하거든?
야, 나 저,
윈서 윈서 윈서. 나이스 주방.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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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잘해야 돼?
야 제몬 제몬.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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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트레 나온다 트레 나온다 이거.
아, 씨발. 우리 뺄 살면 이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왜 죽었다.
야, 살피, 살피, 얘들아.
아이고, 딴 사람, 딴 사람 비빈 사람, 딴 사람?
나이 가나 나이 가나?
살피!
실현 되는데.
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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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이도 보자, 이도 보자, 이도 보자.
왜 이렇게 뭐야, 평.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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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프.
살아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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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보자.
가자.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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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렸다.
야, 이도 이 새끼 지가 초월 멀어지는데?
<laughs>
위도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어, 야, 나, 나, 뭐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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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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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윈서 윈서 윈 몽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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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켜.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씨!
홀리 쉣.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이문 잘 그만요. 우리 발키리 키고 이거 입막하자 이거.
금방 했어.
입막하자. 트레 무셔 입막하자 이거. 차탄도 있다 이 발키리.
어.
오 쉣.
야, 뒤에 들어온다. 아, 우리 메시 죽었어.
야!
나이스 주방!
어
이게 아닌데?
우리 왜 죽었는데?
아, 대필.
야 좋됐다. 야 아타커 아타커 아타커.
와, 다 개핀데?
아, 종리까비.
어.
아, 뭐야, 나 주방 살렸는데?
야 우리 발키리 했는데 좆됐다. 괜찮아 추가 시간 추가 시간만.
어, 발키리 했는데 어떻게 죽었지?
몰라, 뭐 맞았나봐, 유도한테.
나 일 점? 나 일 가나? 오케이.
아, 내 골라 갑시다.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야, 너한테 원숭이, 너한테 원숭이.
어 좆됐다 이거. 어 죽음.
아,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나 주방 있어.
뭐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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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right side.
빨리 부활해.
개 right side. Hey what the fuck? 야 윈선 윈선 맞점 윈선 맞점.
메시고, 메시고, 메시, 메시, 메시. 나이스.
나이스, 올리들. 깝치 죽어야지.
<laughs> 올리드 뭐야?
올리들 왜 이렇게 깝쳐?
야 윈선 몽켜 몽켜.
원대 피따길. 아, 나이스.
아니, 올리드 뭐, 저 유리하다고 지금.
비엠더블유 죽여볼까? 비엠더블유 이 새끼.
호건 호건.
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이 새끼 뭐야. 비엠더블유 잡아, 저 새끼. 엉찬 새끼 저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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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죽여! 죽여, 저 새끼.
어? 어 이거 풀피인데 풀피야.
어?
빼빼빼빼빼 이제 풀피야. 어 우리도 죽는다. 어 살리고 있어 일단. 위도 정말 위도 그냥 빼 빼 빼 빼. 바이바이.
빨리 유도야.
에 트레메 트레메 커져 커져본다 이거 정말. 메리션 메리션 메리션. 야 제몬 제몬 제몬.
야, 윈스필.
몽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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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켜.
야, 유도피, 유도피, 유도피. 개새끼가 어딜 감히.
몽키리오 몽키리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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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았어.
야, 트랙 계단, 왼쪽.
어.
어디 왜 끌려, 씨발. 벽으로 꼈는데, 내가. 아우, 정말 어이없네요.
야, 어디로 오냐? 빨리.
어 위도 정문 정문 다 정문인 것 같은데. 힐.
야, 타보나 이 층, 이 층, 이 층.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위도 안 보여.
오, 씨발, 왼쪽에 진짜, 어우! 어, 이쪽에서 보네, 날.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이 층이래. 야, 트레, 야, 트레, 트레.
오우, 씨발, 깜짝 놀랐네.
와, 좋아 달고 있어. 이 친구.
야, 만호 살려, 만호, 만호!
이 친구 도, 좋아다가 나, 나 정면에 가능, 정면에 가능?
지금 밀 수 있남?
나이스 레킹볼님!
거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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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그래요, 부조화, 요정아, 닦아, 닦아!
안 되지!
뭐라니? 야, 오고, 오, 야, 이 층, 이 층, 오, 공 먹어.
어머, 왼쪽 이 층.
얘네 공, 얘네 공 먹어라.
야, 이 층 돌아오면 이 층 돌았어, 이거. 키에, 키에, 고고고고. 어, 쟤, 야, 쟤, 야, 쟤, 쟤, 쟤. 아, 뚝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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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죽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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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빼, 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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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인사하지 말고 빼. 우리 호그 끌었다, 우리 호그야.
아, 지겠는데? 오!
오, 피했어. 어, 맞아, 그거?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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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오케이, 나가, 나가.
나이스, 나이스. 보내.
진짜 나가.
야, 자, 자리 나왔다. 자리 정면, 자리, 자리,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어, 어, 뭐, 뭐, 위도. 어, 위도 정면 있지. 어, 씨, 갑자기 여기 있냐?
트레, 야랑라.
야, 트레 귀엽다. 잘해 놓이, 잘해 놓이. 우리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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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야랑라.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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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그렇지.
나이스.
야랑라.
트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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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비. 와우!
트래커 트래커.
이겼다, 지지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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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응, 안 나가. 여기서 안 나가고야.
어, 주방 맞았다, 얘.
위도라 일 대주, 위도라 일 대주, 피따길 개새끼 저거.
가자, 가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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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왼쪽 이 층에. 아유, 저, 싹바가지 없는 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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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내가 이겨준다 했지.
야랑라.
어, 나 왜 죽냐, 갑자기.
아, 쉬운데?
모든 판 삼 금.
아, 존나 쉬워.
야랑랑.
아까, 아까, 아까 판 느낌이 아닌데?
엘시디만 너무 좋 <laughs> 자, 쫑이 형.
<laughs>
몇으로 나와요?
바로 내려오세요.
Maybe?
민성아, 수고했어.
예, 지지야. 아, 모든 딜을 꽂아 나왔다. 지지.